최근 축구 국가대표 선수단이 잇따라 원주를 찾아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원주시 축구협회가 적극적으로 선수단 유치에 나서면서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요. 축구에 대한 지역 내 관심과 열기를 높이기 위한 노력으로 그 속에는 큰 목표가 담겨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잡니다.
푸릇푸릇한 잔디가 펼쳐진 원주 종합운동장. 태극마크를 단 선수들이 가벼운 달리기와 공 돌리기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는 9월 U20 월드컵 출전을 앞두고 있는 20세 이하 국가대표 선수단입니다. 이어 열린 연습 경기에선 실전 감각을 높이고 조직력을 다지기 위해 구슬땀을 흘립니다. 축구 국가대표 선수단이 잇따라 훈련지로 이곳 원주 종합운동장으로 오고 있습니다. 원주시 축구협회도 선수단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는 17세 이하 국가대표 선수단이 아시안컵을 앞두고 원주를 찾아 마지막 담금질을 했고, 다음 달에는 성인 여자 국가대표팀과 U22 축구대표팀도 원주에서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수도권과 가깝다는 지리적 여건과 교통이 편리하다는 장점뿐만 아니라 프로팀이 없어도 높은 수준의 잔디 상태를 유지 관리한 것도 주효했습니다.
그 전담 인력이 두 분이 배치돼 있어서 주기적으로나 고정적으로 시설 관리하고 있어서 저희가 잔디가 아마 다른 구장보다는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세대별 정상급 선수들의 기량을 직접 볼 수 있어 지역 유소년 축구 선수나 학부모들에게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원주에서 이렇게 축구를 보기는 좀 쉽지가 않은데 대표팀이 와가지고 경기를 하면 저희도 좀 많은 걸 보고 아이에게 좀 설명도 해줄 수 있고 저렇게 열심히 하면은 너희도 대표팀이 될 수 있다라고 꼭 얘기 좀 해주고 싶습니다.
원주시 축구협회는 대표팀 훈련 유치로 지역 내 축구 열기를 끌어올린다는 계획인데 그 속에는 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져야 조명타워 같은 부족한 시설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질 수 있고, 나아가 시민구단 창단과 전용 경기장 유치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어떤 우리 구장 관련된 거라든가 그다음에 전용 구장 관련된 거, 그다음에 뭐 우리 프로 우리 K3라는 K4 지금 시민구단 창단하는 것도 거기에 맞추어서 지금 가고자 하는 어떤 그런 방향들을 가지고 정책들을 지금 펴려고 지금 계획들을 잡고 계시고.
현재 원주에서 활동하는 축구클럽은 22개 팀, 소속 동호인만 4,800명이 넘어 도내에서 가장 많습니다. 비록 현실은 프로축구 경기 하나 치를 수 없는 실정이지만 전용구장 건립을 향한 관심과 노력은 포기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